안녕하세요. 팔십이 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마음속에 품고 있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기 좋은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자연스러운 공감이 흐르며 오랜 인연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에서는 꼼꼼함이 성과로 이어지므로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평소보다 스트레스를 덜어내기 위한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재물로는 실용적인 소비가 중심이 되는 흐름이며 새로운 지출은 한 템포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연보라색, 행운의 숫자는 사십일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작은 대화가 하루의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생각보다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흐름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들과의 유대감이 강화되는 하루입니다. 가벼운 연락이라도 주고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집중력이 높아지며 일의 효율도 향상됩니다. 적극적인 자세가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으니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혼자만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적으로 안정을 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지출 계획을 세우는데 적절한 시점입니다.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조율되는 운입니다. 대화의 창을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변화를 시도해보기에 무난한 하루입니다. 새로운 시도는 신중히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신을 돌아보며 내면을 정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지나온 시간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의 도움을 받을 기회가 생깁니다. 감사의 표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계획을 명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보다 인간관계에서 성과가 큽니다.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정리와 마무리에 집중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꼼꼼한 손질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 이겨내는 것이다. 마크 트웨인. 마크 트웨인은 미국의 작가이자 유머리스트로 인간 본성과 사회를 깊이 통찰한 인물입니다. 이 말은 용기란 두려움이 전혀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을 인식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오늘도 두려움 앞에서 한 발짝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의 용기가 세상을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